석남예수마을의 주경훈 목사입니다. 오늘 에메랄드그린 음, 백 개 나갑니다. 백 개. 그래서 이제 둘이 백 개 캐고 이제 마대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. 작업하는 모습을 함께 예, 보겠습니다. 자, 예, 오늘 또 왔습니다. 그래서 목화마대로 이렇게 작업합니다. 눈이 깨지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써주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목화마대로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묶은 다음에 자, 돌립니다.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네. 이건 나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만 돌려서 잘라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묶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에메랄드그린 예, 백 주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해서 오늘 나가려고 합니다. 예. 이제 많이 출하가 됐으니까 어, 빨리 주문해 주시면 또 빨리 작업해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